여름철 더위를 이길 완벽한 동반자를 찾고 계신가요? 시프이컴 퓨어 스탠드형 선풍기 CIF-FN03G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이 제품은 3단계 풍속 조절 기능을 통해 약풍, 중풍, 강풍으로 다양한 상황에 맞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좌우 자동 회전과 상하각도 조절로 넓은 공간에 고르게 바람을 전달하며 최대 7시간까지 설정 가능한 타이머 기능은 취침 시 전력 낭비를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부드러운 바람과 조용한 작동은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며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많은 소비자들이 아주 만족해요 라고 극찬하는 이 제품은 조립도 간편하고 청소도 쉬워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